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01편입니다. 1절에서 2절 그리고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본 시편은 왕의 대관식 서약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왕은 하나님과 백성들 앞에서 이 내용으로 서약했습니다. 먼저 왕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다고 합니다. 사랑과 공의로 나라를 다스리겠다라는 다짐입니다. 그리고 완전한 길을 주목하고 완전한 마음으로 행동하겠다고 합니다. 여기서 완전이라는 단어가 강조됩니다. 완전은 조금의 죄나 티도 없는 상태를 뜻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성실하게 노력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완전한 삶을 내 집 안에서부터 실천하겠다고 합니다. 고사성어 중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가 있습니다. 먼저 자신과 가정을 잘 다스린 후에 나라를 평안하게 다스릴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왕이라고 해서 큰 일부터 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과 주변을 잘 정돈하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런 왕은 모두에게 존경을 받습니다. 그런데 질 나쁜 왕은 자기는 완전하게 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게 살라고 강요합니다. 이런 왕을 둔 백성은 고통을 겪습니다. 5절을 보면 마음이 교만한 자를 용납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교만은 자기를 중심에 놓고 주변을 통제하는 마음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는 절대 잘못되지 않았고 또 바뀌지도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탓으로만 돌립니다. 이것이 교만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모든 악의 출발일 정도로 심각한 죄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왕의 서약이지만 우리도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혹시 우리 안에 이러한 교만은 없는지 살피기를 바랍니다. 나를 바꾸려는 노력은 없이 다른 사람에게 완전을 요구하지는 않는지요? 특히 우리 자녀를 대할 때 이러한 모습은 없는지요? 나도 바꾸지 못하는 것을 자녀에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자녀는 부모의 수준 이상으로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자녀가 바뀌는 모습을 보려면 먼저 부모부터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왕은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무능과 약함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오늘도 하나님의 길을 성실히 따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교만하기 쉬운 존재입니다. 나의 허물은 잘 못 보면서 다른 사람은 쉽게 판단합니다. 주님, 우리는 완전할 수 없으니 완전하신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